피복아크 용접기능사 필기 합격을 위해 오늘은 다섯 문제를 준비했어요. 한 문제당 십 초의 시간이 주어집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실내 종류에 따른 시간당 환기 횟수 중에 틀린 것은 무엇인가요? 정답을 확인해보세요. 필요 환기량의 표시로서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? 정답을 확인해보세요. 눈금상에서 읽을 수 있는 측정량의 범위는 무엇이라 할까요? 정답을 확인해보세요. 다음 중 중심을 내는 금극기 작업에 편리한 측정기는 무엇인가요? 정답을 확인해보세요. 다음 설명 중 석정만의 장점이 아닌 것은 무엇일까요? 정답을 확인해보세요. 시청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.